일 인 기준 삼백만 원대.
우선 이 정도 금액대라면은 대략 이천육백에서 한 이천팔백 불대, 이 금액대에서 추천을 드리면 저는 제대로 된 프리미엄 all inclusive를 느낄 수 있는 리조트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의 one pick all inclusive 리조트는 릴리비치입니다. 우선 릴리비치는 사우스 아리아톨 지역에 위치해져 있는 곳으로 해서 수상 비행기로 바로 가면 이십오 분 걸리고요. 갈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옵션이 더 있는데 국내선에 스피드보트로 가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국내선이 수상 비행기보다는 금액대가 좀 더 저렴하다 보니까 단가를 세이브 하신다면은 국내선에 스피드보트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냥 국내선이 싫다 그러면은 금액을 조금 더 수-, 추가해서 수상 비행기로 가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추천 타입은 뭔가요?
내년 일월에서 삼월까지가 성수기라 좀 비쌀 거예요. 그랬을 때는 새롭게 비치빌라의 개인풀 만든 beach suite with pool 이 박에 deluxe water villa with pool 이 박을 추천드리고요. 그 외 기간에는 이 예산이면은 deluxe water villa with pool 사 박으로 가셔도 충분히 들어와요. 기간에 따라서 일월에서 삼월은 객실 믹스를 추천드리고 그 외 기간은 워터로만 사 박을 가셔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연식이 조금 좀 됐다, 그런 단점이 있던데요. 연식이 좀 됐다.
릴리비치 같은 경우는 정말 오픈한 지 십 년도 넘었고요. 우선 제가 릴리비치를 추천드리는 포인트는 여기는 객실 퀄리티를 보고 가는 지역이 아니에요. 릴리비치의 선택 포인트는 정말로 우수한 수중 환경을 보시면 되고요. 여기 항공샷을 보면은 deluxe water villa with pool 양옆으로 완전 산호밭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우수한 수중 환경을 경험하실 수가 있고, 그 어느 리조트도 따라올 수 없는 플래티늄 플랜이라는 all inclusive 플랜을 강조하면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천구 년도부터 어, 플래티늄 플랜이라는 자체 all inclusive 플랜을 도입하였는데, 이 플랜 자체가 현재 다른 몰디브 리조트들이 시행하는 all inclusive의 모태가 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이렇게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플랜 자체를 만약에 오성 럭셔리에서 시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물론 이렇게까지 포함을 하진 않겠지만 리조트 금액 단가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게 돼요. 주류의 부분에 있어서 프리미엄 주류까지 포함되면서 팔십여 종의 다양한 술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유대현 실장처럼 알코올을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all inclusive 리조트를 가서 제대로 alcoholic에 빠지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만한 선택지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경쟁 리조트.
동일하게 프리미엄 all inclusive를 간 리조트를 비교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다양성 면에서 해리턴스 아라도 있고, 이 정도가 경쟁할 수 있는 리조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인 기준 삼백오십만 원대 뭡니까?
달러 환산했을 때 대략 한 삼천이백에서 조금 쓴다 하면 한 삼천사백 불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금액대에서는 무조건 저의 one pick은 페어몬트 시루펜푸시입니다. 추천드리는 객실 타입은 그랜드 선셋 빌라 with pool 사 박에 all inclusive를 추천드릴 거예요. 시루펜푸시를 추천을 드리면 선셋 방향을 추천을 드려요. 비치 빌라도 선셋 비치 빌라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워터 빌라도 그랜드 워터 선셋 빌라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라군 색감이 sunrise보다 훨씬 더 예뻐요. 그냥 얘는 그냥 미쳤구나, 너무 좋네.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일 인 기준 사백만 원대 이상 어떤 리조트를 추천합니까?
이 정도 금액을 쓰신다고 했을 때 기본 한 사천 불 이상 되는 하이엔드 리조트를 추천을 드려야 되는 상황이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 너무 부러워요. 일단 나도 그렇게 갈 거거든요. <laughs> 우선 올해 기준에서 올해 십이월까지 출발을 하신다라는 전제하에 하이엔드 리조트를 보신다면은 올해 기준에서는 래플스를 추천드립니다. 우선 래플스 같은 경우는 원래 기존에 주메이라 데바나푸시라는 리조트가 있었는데 아코르 그룹에서 이천십칠 년도에 인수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대대적으로 renovation을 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새롭게 래플스로 오픈을 했습니다. 래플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선 여기는 객실수가 굉장히 적어요. 그 얘기는 굉장히 프라이빗해요. 워터 빌라가 열여섯 채고 그 다음에 비치 빌라가 스물한 채, 총 서른일곱 채밖에 객실이 없어요. 이만큼 프라이빗 할 수가 없고 그 어떤 리조트도 비교할 수 없는 산호밭이기 때문에 수중 환경이 굉장히 우수한 리조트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고요. 새롭게 renovation을 한 객실을 보시면 가장 작은 객실이 여기는 칠십 평이 넘어요. 대부분 한국 분들은 워터 빌라 사 박으로 예약을 하실 텐데 renovation 된 객실이 약간의 지중해 그런 느낌 나는 감성도 있고 침실과 거실도 분리돼 있고 sun deck으로 나가시면은 개인 풀장도 크고 사라 공간도 있고 해먹도 있고 다 갇혀 있네요. 이 객실 보시면은, 그리고 또 이 요금을 보시면은 올해는 래플스를 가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고요. 역으로 객실 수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예약 일찍 하지 않으면 마감됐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리조트이기도 합니다. 하이엔드 리조트에서 추천드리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여기는 marine butler라고 해서 담당 butler가 있어요. 만약에 스노클링 투어를 나가고 싶은데 좀 안전하게 같이 교육도 받으면서 좋은 포인트를 가고 싶어요. 그러면 marine butler가 신랑 신부님 좋은 코스로 안내해드리면서 안전하게 스노클링 즐기고 오실 수 있도록 투어를 같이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 리조트 뭔가요?
아, 우선 제가 하이엔드급에서 저한테 너 어디 리조트 갈래 하면은 현재까지는 포시즌 란다기라바루입니다. 란다기라바루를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우선 포시즌 자체만의 서비스인데, 포시즌의 서비스를 경험하신 분들은 다른 리조트를 경험하셨을 때 물론 안 좋진 않겠지만 포시즌이 생각이 날 것이며, 다른 여행지를 가시더라도 포시즌 호텔이나 리조트가 있다면 이 리조트로 예약을 하고 싶게 만드는 마력이 있어요.
또 포시즌은 라군이 굉장히 예쁜 리조트고요. 샌드뱅크도 갖추고 있고 워터빌라에 개인풀이 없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새롭게 renovation 하면서 신축 이제 객실로 해서 새롭게 오픈을 했죠. 이 객실 감성이 딱 제가 좋아하는 취향, 모든 걸 다 갖췄어요. 썬덱에 나갔을 때 개인풀도 어마어마하게 길게 잘 만들었고 이 층의 야외 그 데크 쪽 그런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저의 one pick은 포시즌 란다기라바루이며 아마도 많은 손님들도 포시즌 란다기라바루를 보셨을 때 너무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다만 포시즌 란다기라바루 올해 요금 보고 내년도 요금 보면은 코로나 이전 대비했을 때 거의 일 점 팔 배 정도 올렸어요.
어딘가요?
그리고 이제 하이엔드급에서 마지막으로 추천을 드리지만 언제나 문의가 많고 소네바 자니, 모든 신부님들의 로망 소네바 그룹의 소네바 자니와 푸시를 마지막으로 추천드리지만 가장 먼저 추천드려야 되지 않았을까. 우선 소네바 그룹 자체는 소누라는 남편이 있고요, 에바라는 아내가 있었는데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리조트 부지에 땅을 사고 리조트를 지어줍니다. 그게 소네바 푸시 리조트고요. 지금도 소누와 에바는 소네바 푸시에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둘의 이름을 합쳐서 소네바라고 이름을 지은 거고요.
My name is Sonu, and my wife's name is Ava, hence Soneva.
굉장한 로맨티스트죠. 이를 본받아서 저도
아내를 위해서 텃밭을 렌탈을 해서 상추를 심어서 유기농 채소를 삼겹살에 쌈 싸 먹으라고.
소네바가 원래 식스센스 브랜드에 있지 않았나요?
과거에는 소네바가 식스센스 안에 있었는데 과, 그거는 이제 과거 얘기고요. 현재 소네바는 아예 독립된 소네바 리조트 브랜드고요. 식스센스라는 곳은 인터컨티넨탈 리조트 그룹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엄연히 소네바와 식스센스 리조트는 아예 다른 브랜드고요. 혹시라도 같은 계열로 안내 받으셨다면 이 부분은 좀 잘못된 거기 때문에 가끔씩 손님들이 문의하시더라고요. 우선 소네바 리조트의 이제 자니와 푸시를 추천드릴 때 수중 환경을 고려하신다면은 저는 소네바 푸시를 추천드리고요. 소네바 푸시 자체는 수중 환경이 정말로 우수하게 쫙 산호들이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소네바 푸시에 소네바 자니와 동일하게 워터 슬라이드가 있는 백이십 평의 water retreat with slide 객실이 있기 때문에 수중 환경을 고려하신다면은 소네바 푸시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광활한 뽕따색 라군을 원하시면은 소네바 자니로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소네바 자니 같은 경우는 원래 기존대로 예약을 했을 때 추천을 드린다면은 당연히 half board plan이고 여기 워터 슬라이드 객실이 있느냐 없느냐 이 차이로 추천을 드렸겠지만 현 시점으로는 소네바 자니는 이제 완전히 다른 플랜을 가지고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드려야 될 거고, 아마도 여행사 직원들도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보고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제대로 배우고 손님들한테 <laughs> 제대로 알려주세요. 밀 플랜이 바뀐 것 자체가 아니라 아예 다른 리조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대로 알고서 제대로 상담해 주기. 그리고 우리 허니문리조트 직원들은 제대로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소네바 자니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텐데요. 현 시점부터 이제 예약을 하실 때 챕터 일, 이 이렇게 나눠서 예약을 하시게 될 거예요. 챕터 일 같은 경우는 기존에 알고 계시던 half board plan에 water retreat with pool 아니면 water retreat with pool with slide 객실 이렇게 나뉘어서 예약하는 기존의 방식 그대로 예약하는 게 챕터 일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설명드려야 될 부분은 챕터 이예요. 소네바 자니에서 총 스물일곱 채의 water 객실을 더 증축을 했어요. one bedroom부터 four bedroom까지 해서 총 스물일곱 채고, 저희가 예약하는 one bedroom의 객실 평수가 약 백육십팔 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객실로 지금 지어져 있고요. 챕터 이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제가 meal plan이랑 어떤 게 포함되는지를 간략하게 말씀드릴 텐데, 이게 뭔 소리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저도 이게 뭔 플랜이야, 이게 말이 되는 플랜이야 했는데 정말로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챕터 이 같은 경우에는 객실명 자체가 틀려요. 신축 객실명이고요. Water reserve with pool, water reserve with pool with slide 이렇게 객실이 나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챕터 일으로 예약하는 객실과는 다른 안녕. 안녕.